아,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구 장 말씀입니다. 아, 지난 말씀의 아, 연장인 것 같은데요. 아, 오늘 말씀에는 아, 그러니까 다섯 번째, 여섯째 나팔의 에, 재앙들, 일들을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내용을 잘 살펴보면은 아, 오늘 우리가 두 군데를 지금 봐야 될 것 같아요. 한 군데는 십사 절 말씀 봅시다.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사 절 말씀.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브라데, 아, 지금 이라크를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유브라데강 마지막 그 전쟁, 마지막 심판의 불이 그 이라크 유브라데강을 중심으로 어, 있을 거라라는 학자들의 예언들, 또 어, 다수의 또 예언가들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을과 또 지금 어, 요즘 같은 이런 전 세계적인 어떤 흐름, 또 전쟁의 어, 을 이렇게 살펴봐도 아마 지금 성경 말씀에 나오는 이 유브라데에서의 어떤 일들, 일들이 아마 마지막 때에 어, 심판의 발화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 말씀이 어, 지난 과거에 돌이켜 봤을 때에 거정 거의 다 일어났었고 또 일어날 일들을 지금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죠? 아마 맞을 겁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동의를 하고 있고요. 아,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참고할 필요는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다음 마지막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봅시다. 이십 절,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그 손으로 행하는 일을 회개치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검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적질을 회개치 아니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이 말씀은 첫 번째 나팔이 불고 불리우고 다섯째, 여섯째까지 이렇게 오늘 본문 내용까지 이렇게 쫙, 어, 심판이 있음에도, 나팔이 불려지고 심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다고 합니까? 사람들은 아, 회개치 않는, 않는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그 엑스터시 출애굽 당시를 봐도 그렇습니다. 애굽이 끝까지 회개치를 않잖아요. 아무리 재앙을 주고 해도 끝까지 버팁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쫄딱 망하잖아요. 다 죽임을 당하잖아요. 그렇죠? 아, 지금 그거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도 어, 마지막 때에도 아마 그러한 일들을 아마 답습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봐도 사람이 변한다는 것은 천지 만물이 이렇게 변하는 그 이상으로 가끔 때로는 말입니다. 아, 참. 천지가 개벽하는 게 차라리 나을, 더 쉬울 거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만큼 사람은 참 변하기 어려, 어렵다고 봐야 돼요. 제가 아, 뭐 얼마 전부터 제 고등학교 동기들을 자주 만나게 되는데 그 동기들을 이렇게 만나보면 그래요. 수십 년 전에 그 고등학교 때 시절에 그 친구들 모습 이렇게 떠올려가지고 이제 떡 처음 떡 만나보면은 깜짝 놀랍니다. 많이 달라졌죠. 모습들이 이제 뭐 오십 넘어서는 보니까 뭐 정말 늙었더라고. 늙었다라는 소리가 느낌이 확 들더라고. 어릴 적에 그 귀엽던 놈들이, 그 귀엽고 포동포동한 놈들이 그냥 지금은 팍 늙어가지고 저처럼 머리도 빠진 친구, 아니면 머리가 하얗게 된 친구, 아예 뭐 홀라당 벗겨져가지고 가발 쓰고 나온 친구도 있고, 홀쭉한 애가 뚱뚱한 애도 있고, 얼굴이 막 이리 시커멓게 탄 친구도 있고, 별의별 친구들이 다 있습니다. 그 모습들이 완전히 변했어요. 근데 같이 이렇게 어울려서 이렇게 좀 이렇게 지내보면은 하는 행동들이나 생각하는 게 그지요. 똑같아요, 똑같아. 고등학교 때 그 모습이 그대로예요. 그냥 말하는 어투가 조금 달라졌다든가 동작이 조금 뭐 느리고 빠르고 요 정도 차이지 기본적인 그 마인드랄까 그런 건 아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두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 그러잖아요. 그 말이 틀린 말이 아니에요. 똑같더라고요. 근데 참 놀라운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전혀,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전혀 믿으려고 생각하지도 않았고 전혀 하나님에 대해서 오히려 하나님 믿는 사람들고 욕하고 미친놈이라고 그랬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을 딱 만나고 나서 이렇게 지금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때로는 이런 천지개벽 같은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세상은 참 장담하기 어려운 게 아닌가, 장담하고 살면 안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재앙을 내리고 하나님이 혼을 내고 해도 변하지 않아요.
끝까지 마지막 심판을 다 맛보고 난 후에 아마 다 걸러질 겁니다. 걸러지고 나면은 그때는 그랬었지라고 아마 생각을 할 겁니다. 그것도 선택받은 자들의 추억으로 아마 남아서 그렇게 읽혀질 겁니다. 반대로 역으로 이야기하면은 죽은 자들은 말이 없는 거죠. 영원한 시간 불구덩이 가는 거지, 그죠? 아, 그래서 우리의 삶이란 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대단히 중요하면서도 대단히 깊이 있고 의미 있는 그런 것입니다. 그건 뭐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신자나 불신자나 다 똑같은 거라고 봐야 돼요. 그죠? 결론은 그겁니다. 누구나 다 한 번의 죽음을 맞게 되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늘 이야기하잖아요. 뭐 죽으면 그뿐이다. 그걸로 끝이다. 무, 제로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자기 생각에 이제 희망이 그렇다는 겁니다. 할 짓 다 하고 해볼 거 다 해보고 그 다음에 죽으면 끝. 이게 이제 자기들의 본심이고 본 희망이죠. 뜻이겠지요. 정말 간곡한 바람이겠죠. 그러나 그게 아닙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계신가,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과 또 그 심판 이후에 있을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이 얘기했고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영적으로 체험하고 봤었고 또 개인적으로 저 역시 봤습니다. 듣고 봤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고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평강의 우리들이 됐으면 합니다. 기도하고 예배 마칩시다.